다음을 읽고 장미를 몇 송이나 살 수 있는지 구해보겠습니다. 엄마 생신 선물 생각해봤죠? 꽃을 좋아하시죠? 네, 저는 개인적으로 꽃은 별로예요. 먹을 수가 없으니까요.
요즘은
먹는 거 있어요.
네, 식용꽃.
굳이 그렇게까지 먹어야 되나요?
아, 뭐야?
자, 꽃을 좋아하시니까요. 장미하고 카네이션 섞어서 20송이 살 건데요.
그거요. 그거요.
장미는 한 송에 1,500원이고요. 카네이션은 1,000원입니다. 총 금액을 뭐야, 얼마야?
26,500원.
26,500원 이하로 장미를 카네이션보다 많이 사자라고 했죠. 자, 일단 첫 번째 아까랑 비슷한 문제네. 전체 몇 송이 사?
송이.
20송이, 20송이. 근데 우리는 장미를 몇 개 살지 궁금하죠? 그럼 장미의 개수를 X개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카네이션은 몇 개?
20 마이너스 X.
20-X개가 되겠죠. 여기까지 다 따라올까요?
예.
네, 축하드리고요. 자, 총 금액이 26,500원 이하로 사기로 했고요. 그럼 첫 번째, 총 금액은 장미가 얼마야?
장미가
1,500원. 그럼 1,500X 장미를 사게 되는 금액이죠.
예.
그 다음 카네이션 얼마예요? 그럼 1,000원이니까 1,000 곱하기 20-X, 이게 카네이션 사게 되는 비용인 거죠?
예.
합친 게 얼마보다? 26,500원보다는 작아야 되겠죠? 이렇게 밑에다 썼습니다. 칸이 없어서. 이게 첫 번째 식. 그 다음 두 번째 식. 또 무슨 얘기했냐 얘네?
장미를 더
장미를 카네이션보다 더 많이 사자고 했죠?
예.
그럼 장미는 X개고 카네이션은 20-X개인데 누굴 더 많이 사?
장미요.
장미. 얘를 더 많이 사자. 아까 문제랑 똑같은 식이네요. 받아들일까요?
예.
자, 그럼 결론. 1번과 2번 식을 잘 정리하시면 답이겠습니다. 자, 이 식에만 집중할게요. 이제 X값 구하면 되겠죠?
예.
자, 여기에 빠진 조건이 하나 더 있어요. 세 번째 조건. 우리가 구하려는 건 X값이죠. X는 장미의 개수죠?
예.
X는 어떤 수? 자연수.
자연수.
장미꽃 1.5송이 주세요. 없죠?
예.
그쵸? 그래서 자연수가 됩니다. 여기까지 일단 조건이 정리가 되고요. 이거 1번, 2번, 3번을 우리가 풀어주면 되겠죠. 일단 간단하게 2번 먼저 좀 얘기해 볼게요. 자, x 넘어가면 몇이야?
EX.
2x가 20보다 크죠? X는요?
10보다.
네, 10보다 커야 됩니다. 첫 번째 식. 자, 그 다음 1번 볼게요. 1번. 1번식 보시면, 자, 여기도 마찬가지 0이 굉장히 많잖아.
자, 0 두 개씩 전부 다 나누고 들어갈게요. 그럼 이렇게 되겠죠. 15x 플러스 10에 20 마이너스 x, 그게 2265 이렇게 되겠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0 두 개 없애는 게 어려워? 그럼 그냥 해. 한 다음에 나눠주면 돼. 상관없어. 자, 그러면 전개합니다. 15x고요. 전개하면 200, 그 다음 마이너스 10x, 얘가 265보다 작거나 같은 거고요. 자, 계산해 주시면 여기 둘이 계산하면 5x, 200 넘어가면 65. 그럼 x는 어떤 애? 13보다 작거나 같은 애죠. 그럼 결론 1번과 2번에 의해서 x는 어떤 애다? 10보다는 크고 13보다는 작거나 같은 애 중에 자연수를 말하면 되는 거죠? 그럼 자연수 누구 있어요?
11, 12, 13.
11, 12, 13. 요렇게 장미를 사면 되겠네. 끝. 됐죠?